봄부터 가을까지 떠들썩했던 저희 집 뒷곁에 데크가 이렇게 하얀 이불로 덮였어요. 이렇게 깨끗하기가 정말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. 거실 앞 큰 돌은 화려했던 다육이들을 다 들여보내고 이제는 깨끗하고 포근한 하얀 이불을 덮고 혼자서 편안히 쉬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. 제 눈에는. 큰 다육이들은 진작에 캠핑장으로 다 보내고 이제 쪼꼬미들 찌질이들만 저희 집에다 이렇게 남겨놨는데 눈이 배경이 되어주니까 얘들도 하나같이 다 예쁜거려. 올봄에 분갈이를 한 파키포리아가 저렇게 위태를 자랑하고 있어요. 멋있죠? 그 중에 가지가 하나 잘려서 안타까워했는데 이렇게 또 나눠서 심어놓은 요 파키포리아도 예쁘고요. 요건 정야고요. 요거는 누비 레크리스입니다. 통유리창 아랫부분에도 작은 아이들을 저렇게 쭉 늘어놓았답니다. 몇 년을 요 조그만 분에서 붙여 다져 이렇게 예쁜 모양인데 이름을 몰라요. 부용 꽃대가 예뻐서 한 가닥 잘라서 이렇게 꼽아놨는데 올 겨울은 충분히 지날 것 같아요. 요 아이는요, 꼭 1년 전에 제가 그 넬솔 흙으로 이렇게 바구니를 짜서 이렇게 짜투리 아이들을 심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쌩쌩하니 잘 자라고 있어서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. 어쩌다 보니 짜투리가 생기고 시원치 않은 아이들이 있다면 이렇게 예쁜 그릇에 넬솔을 이용해서 한번 심어 보세요. 또 새 생명을 불어 넣어 주는 거니까 그 기쁨도 쏠쏠하거든요. 정말 예쁘죠? 실내 놀이만 하다 밖으로 나왔는데요. 정말 하얀 세상이 예쁘기만 합니다. 장미 세덤이 말하는 것 같아요. 우리들 여기 있어요 하면서요. 아우, 예쁘네요. 빨갛고 하얗고 정말 예쁘다.
제가 사진놀이를 하고 있는 동안에 사위와 손자가 이렇게 눈사람을 하나 근사하게 만들어 놨네요. 저희 집에 또 한 식구가 늘었네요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